모델 겸 배우 줄리엔강이 연인 제이제이와 약혼 소식을 전했다. 줄리엔강은 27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그녀가 하나뿐이라는 사실을 알면서 왜 시간을 낭비하는가, 약혼이라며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줄리엔강과 제이제이는 약혼 반지를 끼고 다정하게 손을 마주잡고 있다. 제이제이 역시 이날 유튜브 채널 TMIJ를 통해 약혼 소식을 전했다. 해당 영상에서 제이제이는 어젯밤에 오빠가 나한테 나 사랑해? 묻더라. 그래서 사랑한다고 했더니 반지를 주면서 결혼해달라고 했다고 입을 열었다. 제이제이는 약혼 반지를 시청자에게 보여주며 옷도 편하게 입고 편하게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말해서 너무 깜짝 놀랐다. 반지도 그냥 산 게 아니라 해외에서 커스텀으로 주문한 거라고 한다며 얼마 전에 갑자기 자기가 다이아몬드에 관심이 생겼다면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더라. 나는 그냥 새로운 관심사가 생긴 줄 알았다고 말했다. 줄리엔강은 반지를 매장에서 그냥 돈 주고 사고 싶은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열심히 구해보고 싶었다. 매장에서 산 거보다 더 의미 있다. 이 반지는 인생에 한 번밖에 줄 수 없지 않냐며 우리 이제 약혼했다. 넌 내 약혼자다. 난 정말 운이 좋다고 말해 달달함을 자아냈다. 이어 우린 정말 잘 맞는다. 제이제이는 내가 좋아하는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시간 낭비할 필요 없지 않느냐. 내 마음은 확실하다. 그럼 고민할 필요 없다. 바로 이렇게 프로포즈하는 거다라고 설명했다. 줄리엔강과 제이제이는 지난 5월부터 공개 연애를 시작했다. 두 사람은 친한 친구 사이로 지내다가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